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생각의 각도를 바꿔야 한다. 우리는 성공을 위해 달려왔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정년퇴직을 앞두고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인생의 진짜 가치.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그리고 우리는 왜 그것을 미뤄왔는가? 직장과 사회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잊은 채 살아왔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시작된다. 삶의 본질을 깨닫는 순간 일상의 모든 것이 달라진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미래를 불안해하지 않는 법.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다. 행복은 특별한 것이 아니다. 작은 감사를 쌓아가는 일이다. 지금 당신의 인생 이막을 위한 행복 수업이 시작된다. 오늘 하루 행복 수업으로 더 늦기 전에 행복을 배워라. 살면서 당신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레시피. 모아북스의 오늘 하루 행복 수업이었습니다.